어, 민노총이 지금도 광화문에서 시위 얼마 전에 하고요.
예.
네.
탄력 근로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민노총이 탄력 근로제 왜 반대합니까? 저 사람들은.
그게, 어, 그게 이제 그 근로시간 단축 주 오십이 시간 그 제도가 이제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예, 그것도 사실은 저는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훨씬 나은데, 왜냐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모르는 게 사실 더 많아요.
네.
그리고 사회는 엄청나게 발전하기 때문에 이게 각 산업별로 기업별로 다 상황이 다 다릅니다.
네. 음. 그럼요. 네, 네.
그런데 그걸 지금 근로시간 단축하고 주 오십 시간, 오십이 시간을 똑같이 하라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것의 문제가 발전, 어, 발생을 하니까 정부에서 이제 조금 그걸 완화시키려고 도입한 게 이제 탄력 근로제지
네. 그렇죠.
그렇죠.
않습니까?
네.
이제 그것을 지금 그것마저도 지금 뭐 아시겠지만 탄력 근로제가 지금 그 노사 간 합의해서 한 삼 개월 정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걸 이제 정부에서 육 개월, 좀 뭐 기업 쪽에서는 일 년을 좀 늘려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왜냐하면 각 이 일하는 강도가 이 계절 요인도 있고 그렇고, 각 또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좀 산업별로 또는 기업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아마 그걸 요구를 했던 건데, 아마 그것도 이 그 근로시간 단축에서 그 문제를 조금 더 완화시키려고 하는 정책이에요.
음. 일 년, 예. 네. 아, 그럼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네. 네.
네.
근본적으로 이건 잘못되어 있는데
그렇죠.
네.
네.
그것마저 반대한다는 것은 저도 그래서 왜 그것까지 이렇게 반대를 할까. 그런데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것은 이 사실 노동개혁 그 자체를 아, 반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여기서라도
네.
맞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밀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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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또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민노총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아예 지금 원천적으로 이때부터 우리가 이 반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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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이제 기업에서의 근무 시간은 고용주와 이 근로자 간의 타협에 의해서 그렇게 하는
예. 예.
당연하죠.
거죠. 지금 사실 탈, 에, 탄력 근로제 때문에 임금 줄었다고 아주 정말 고민하고 우려하는 그런 근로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노동은 상품이니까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걸 시행을 한다고 하는데 그걸 좀 정말 탄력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 건데 본인들은 이제 민노총에서는 임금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또 싹 그렇지도 않다고 그래요. 기업 내부의 사정을 들어본다면은요.
자,
실제로 이제 그 워낙 많이 받아서 그래요. 민노총 그 귀족 노조들이잖아요.
<laughs> 네.
대기업 노조라서. 근데 뭐 민노총이 제가 볼 때는 이 정치 집단화된 정도가 아니라 거의 조폭 비슷한 것 같아요. 그 화장실 못 쓴다고 하니까 밖에 간이 화장실 쓰라고 하니까 그 구청 직원의 뺨을 두 차례나 때리고.
음, 상주시청이요. 네, 김천시청.
네.
네네.
아니 이게 어떻게 말이 되는지. 그래서 지금 그런데도 그 현행범인데도 체포를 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
외국 같으면은요, 조지 클루니 다 잡아가고, 뭐 국회의원들도 다 잡아가고, 그러니까 강기갑 의원이 홍콩에서 잡혀가지고, 어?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나라 망신 시켰는데요. 야, 이렇게, 네, 네,
옛날 한국의 시위대가요, 홍콩을 갔어요. 참 무슨 뭐 국제 무슨 뭐 회의에 참석했다가 한번 왁 흔들었다 저거 깨갱하고 왔습니다.
네.
한국식인 줄 알고 한국식으로 경찰에 밟을 줄 알고 했는데 깨갱하고 전부 귀국했어요. 네, 법대로 해버리니까.
그렇죠.
네.
법대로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민노총은 그야말로 법 위에 있는 아주 그 상황이 돼버렸어요. 이 정권에.
민노총 공화국이
네.
예.
돼버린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 정권한테 외상값 내놓으라고 그러고 너희가 어떻게 해서 여당이 됐냐고 막 이렇게 막 엄포를 놓고 이러는데요.
네. 네.
지금 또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이 광주형 일자리 이 문제 이제 날아갔는데 교수님 이것도 저는 우리 시장 경제에서는 원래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자리라고 생각해요.
예. 안, 되- 안 되는, 안 되는
네.
네.
일이죠. 근데 하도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궁여지책으로 해서 만들어낸 대책인 것 같은데, 그것마저도 지금 반대하고 있으니까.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그거 저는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결국에 나중에 그 지금에 있는 그 민노총이라든가 한노총 이런 쪽으로 결국 수렴해서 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 가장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것이 이 노동시장을 유연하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모든 어려움을 겪었던 나라들이 가장 먼저 실시했던 것이 노동개혁부터 실시를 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서독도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엄청나게 그 노조 권한을 강화, 이
네. 네.
음, 그랬죠.
강화시켜서 고생을 많이 한 나라예요. 지금은 뭐, 예, 굉장히 선진국으로 해서 잘 살고 이렇게 되는데 그 고통을 그 헤르츠 개혁을 통해서 이제 해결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아직도 그 여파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도 사실 가야 할 방향이 아직도 남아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경제가 그리고 국민들이 좀, 어, 이, 그 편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려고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에스케이에스케님이 민노총 가입률이 이 와중에 늘어나고 있다잖아요.
네.
<laughs> 무섭다.
네.
아, 진짜 무섭네요. 어?
그러니까 이제 비정규직들을 정규직으로 바꾸면서 참 이제 당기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이해찬 총리 같은 분이 그래요.
아, 네.
경제 안 좋아지고 있는데 자주 어? 아니 좋아 별로 그렇게 많이 나, 사정이 나쁜 것도 아닌데 자꾸 나쁘다고 이야기하면 경제는 심리인데 이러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맞습니다. 경제는 심리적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가장 반기업 심리, 반기업 정서를 만드는 거 이게 지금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지금 각종 그 정부 정책을 보게 되면 이 그 친기업보다는 기업 쪽보다는 너무 이 친노동 정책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경제활동의 주체, 이것을 이끌어가는 것은 사실 자본가하고 기업가거든요.
네.
그 사람들이 그 경제활동을 시작을 해야 거기에서 그 고용도 늘어나게 되고 이러는 건데, 지금 그런 활동을 다 막는 규제뿐만 아니라 또 사회적 분위기가 이 기업하는 사람을 거의 막 죄인 취급하다 보니까 이 기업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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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그 피해는 결국에 전부 국민들한테 돌아갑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폐쇄된 시대도 아니고 다 열려있는 사회인데, 처음 그렇게 하면 다 외국으로 떠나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여-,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왜 현대자동차가 해외에 이렇게 공장을 많이 짓는지, 정, 이 국내는 짓지를 않고 있는지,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국내에 지-, 지었다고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그만큼 이, 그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소득이 생겨서 이익을 보게 되는데, 지금 이게 우리가 드러난 게 지금 현대자동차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다 아마 많은 기업들이 지금 해외로 나가려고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아, 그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잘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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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또 이, 어, 경제와 물론 이제 정치 우리가 이렇게 떼어놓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근데 지금 이제 그 남북 철도 연결에 북한 노동자를 쓰는 예산 편성을 했다 이렇게 최성민 님이 올려주셨는데, 이러면은 secondary 보이콧에 완전히 걸리는 건데, 이 정부가, 저는 그래요. 제가 이제 어저께 그저께도 블로그 쓴 것 같고 그냥 그 문바들이 달려 들어와서 제가 좀 고생을 <laughs> 했는데, 문제는 뭐냐.
<laughs> 네, 네.
저는 정말 기가 막힌 것이 노, 그 문재인 대통령 그 머릿속에는 그냥 남북 대화, 남북 관계 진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의 용량이라는 게 한계가 있는데 좀 경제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교수님 보시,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글쎄, 저는 뭐, 이, 어, 경제적인 그 정치 문제보다는 제가 주로 이제 경제 쪽을 많이
네.
네, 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 이게 좀 그, 아까도 제가 말씀, 지도자 좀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도자가 이 경제적인 마인드가 좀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옆에 결국 지도자가 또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옆에 참모들이 이제
그렇죠. 네.
네.
중요한데, 참모들이 어떤 얘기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 그 참모들이 어, 이런 시장 경제에 대해서 또는 자유주의에 대해서 잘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꾸 뭐 옆에서 자기 측근에서 그런 얘기만 하면 그게 다인 줄 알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리더는 비전도 매우 중요하죠.
예, 예, 예.
그렇지만 현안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 인텔리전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능력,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게 부족하면은 이렇게 아래 사람들이 놀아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예, 예,
네.
그런데 지금 저는 이 정부가 자, 소득주도 성장, 혁신 성장, 공정 성장 이야기합니다. 뭐 소득주도 공정은 뭐 그쪽 사람들 이야기니까 뭐 그렇다 치고 혁신 성장을 이야기하는데 이해하십니까?
예, 예, 예.
저 이해가 안 되는데.
그건 제가 볼 때는 그냥 간판이라고 <laughs>
간판. <laughs> 예, 예, 예.
포용성장처럼.
네, 네.
예.
왜냐하면은 말만 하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진짜 뼈를 깎는 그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건 안 하고 계속 소위 말해서 그 소득주도하고 공정경 어, 성장 이쪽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혁신을 해야 성장을 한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워낙 프레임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거 일을 안 하는 거죠, 지금 현재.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이건 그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소득주도나 이런 그 공정경제 이쪽 얘기를 자꾸 이렇게 조금 약간 어, 흐리, 그, 예, 흐릿하게
흐릿하는.
흐릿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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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로 그걸 하려고 한다면 그거에 맞는 정책을 써야 되거든요.